2030년까지 AI는 글로벌 GDP에 약 15조 7천억 달러를 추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전 세계 경제 구조를 뒤흔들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오늘은 AI가 어떻게 산업을 재편하고 우리의 일상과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봅니다. 1. AI가 산업을 혁신하는 방식. AI는 제조업에서 제품 불량률을 실시간 감지하고 자동화된 조치를 실행하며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한 자동차 제조사는 AI를 통해 조립 공정 오류를 25% 줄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금융업에서는 AI가 투자 패턴을 분석하고 사기 거래를 예방하며 수익성을 높이는 동시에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2. 글로벌 경제에 미치는 영향. 글로벌 컨설팅 회사 프라이스 워터하우스 쿠퍼스에 따르면 AI는 2030년까지 글로벌 GDP를 약 14% 증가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며 기술 기반 경제를 더욱 강화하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지만 자동화는 일자리 감소라는 사회적 도전도 동반합니다. 기술이 만든 경제적 혜택이 모두에게 공정하게 돌아가려면 윤리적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3. 우리의 미래를 위한 도전과 책임. AI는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지만 데이터의 공정한 관리와 윤리적 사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환경적 지속 가능성 역시 기술 발전과 함께 고려해야 할 핵심 과제입니다. AI는 기회와 도전을 동시에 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AI가 글로벌 경제에 어떤 긍정적 또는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글로벌 경제와 기술 이야기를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 글렌드였습니다.